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디지털 마케팅과 인터랙티브 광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디지털 마케팅의 흐름이 어떤지, 그 안에서 인터랙티브 광고가 가진 역할 등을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일단 정의 먼저 알아보도록 하죠. 정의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어, 뭐 가장 마케팅 관련해서 권위적인 기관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 어, 에이엠에이죠. 어, 미국 마케팅 학회에서 설명하는 디지털 마케팅이 이렇습니다. 뭐 디지털 마케팅은 브랜드를 홍보하거나 어, 소비자에게 마케팅을 위해서 디지털 또는 소셜 채널을 활용하는 것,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는 여러 가지 채널의 사례들, 뭐 소셜 미디어, 검색 엔진 이런 사례들을 열거하고 있는데요. 뭐 간단합니다. 예, 마케팅이긴 한데 어, 채널이 디지털이라는 것 차이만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흔히 마케팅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어, 필립 코틀러 교수에 의하면은 예, 마케팅의 정의는 어, 교환 과정을 통해 필요와 욕구를, 어, 소비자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키는 인간활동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간단히 정리를 하면요. 이 마케팅 활동을 하는데 디지털 채널을 통해서 이런 소비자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킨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어, 마케팅이라고 하면 뭘까요? 예, 마켓하고 아이엔지가 더해졌죠. 시장을 움직이는 거죠. 결과적으로 아이엔지 하면은 현재 진행형을 이야기하는 어, 문법적인 어, 기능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마켓 더하기 아이엔지 더하기 디지털, 결과적으로 소비자 가치를 만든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한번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디지털로 시장을 움직여 소비자 가치를 만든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어, 디지털 마케팅에 얼마나 인기 있는지 한번 좀 찾아볼까요? 우리 이 검색어 디지털 마케팅을 써가지고 이 어떻게 이 마켓에서 어, 검색이 많이 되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아마 구글 트렌드 사용한 분들이 좀 있을 텐데요. 보시면은 어, 영에서 이렇게 백까지 지표가 있습니다. 이 지표가 뭐 백 건이 검색됐다 이런 게 아니고 어, 지수죠. index score라고 볼 수 있는데 영이면 검색이 안 된 거고요. 어, 백이면 검색이 엄청나게 많이 된 거죠. 보시면은 이 거의 흥미가 없다가 예, 갑자기 검색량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다른 것도 많아요. 디지털 마케팅과 예, 유사하게 많이 쓰인 소셜 미디어 마케팅 또는 우리가 어, 관심을 가지고 interactive advertising 이런 것들을 검색을 해보면은 아무래도 뭐 비슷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디지털 마케팅이 아무래도 어, 범주가 크다 보니까 더 검색량이 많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또 알아야 될 게 아이엠씨란 개념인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뭐 광고 또는 마케팅 백일 수업을 들었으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엠씨라고 하면은 뭐 나온 지가 꽤 됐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나왔으니까요. 예, 돈 슐츠라는 교수님인데 노스웨스턴대 아직도 살아계십니다. 아, 노스웨스턴대 메디컬 스쿨에 있는 교수님입니다.
어, 이분이 얘기하기를 어, 마케팅은 모두 커뮤니케이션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어, 당시로는 상당히 선언적인 내용이고 또 여러 가지 뭐 반향도 많이 일으키기도 했죠. 어, 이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한 거는 어, 우리가 예컨대 유통을 하는 관계 아니면 뭐 이벤트 플래닝, 뭐 기타 다양한 그 마케팅 활동들을 하잖아요. 때로는 pricing, 가격을 정하는 것도 하죠. 포피라고 하는 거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어, 실제로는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어, 커뮤니케이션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흥미롭죠? 어, 그 이유가 소비자가 뭔가를 구매할 때, 가치를 구매할 땐요, 가격도 커뮤니케이션이고요, 패키지도 커뮤니케이션이고 어디서 내가 물건을 살지 그 유통의 방식도 커뮤니케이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뭐 그런 대로 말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소비자라는 일종의 주체를 둘러싸고 있는 예, 모든 마케팅 자극들, 예, 모든 마케팅 편의들이 커뮤니케이션이다라고 해서 어, I가 integrated죠. 이건 통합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예, 통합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얘기한 거죠. 뭐 과거에 나오기도 했고 저도 많이 공부를 했던 분야긴 한데 뭐 여전히 의미는 있습니다. 뭐 이것들이 좀 이제 브랜치 아웃 되어서 뭐 holistic communication, 어, integrated brand communication 뭐 등등 뭐 파생어가 있긴 한데 어, 결과적으로 이 어, 메인 컨셉은 비슷합니다. 많은 활동들이 있고 많은 채널을 쓰다 보니까 어, 어떻게 될까요? 어, 어수선하죠. 이 어수선한 메시지를 하나의 이미지, 통합된 목소리를 나오게 하자, 이런 내용이 아이엠씨에서 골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이엠씨와 연관되어서 여러분이 또 이해할 그 구분이 있는데 바로 트리플 미디어입니다. 트리플 미디어가 일본에서 나온 개념이죠. 뭐 트리플 미디어 전략이라는 개념이 나왔는데 이게 뭐 한국어로는 이천이십일 년에 제일기획에서 이제 번역을 해서 나오기도 했습니다. 뭐 크게 대단한 분류체계는 아닌데 이게 나오고 나서는 상당히 반향을 많이 일으켰어요. 그 이유가 지금까지 나온 여러 가지 미디어에 대한 분류체계를 아주 심플하게 어, 만들어서 이야기했거든요. 모든 미디어는 세 가지 종류로 나눠집니다. 어, paid media, 간단하죠. 이건 내가 돈을 내고 pay, pay를 하고 사는 매체, 유료 광고 매체죠. 우리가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그램에 광고를 했다. 아니면은 뭐 구글에 검색 광고를 했다, 네이버에 광고를 했다, 이런 것들 다 paid 광고입니다. 여러분 또 알아야 될 게 owned media인데요. Owned는 오더블유엔이죠. 내가 가지고 있다. 예, 뭐 우리가 갖고 있는 웹사이트, 소셜미디어, 이건 돈이 안 들잖아요. 물론 운영비는 인건비 형식으로 들어갈 수 있겠지만요. 거의 안 든다고 봐야죠. 갖고 있는 매체도 잘 사용하는 게 중요하겠다. 그렇죠. 또는 우리가 뭐 오프라인으로 사보를 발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보 발간 역시도 owned media죠.
아, 근데 이제 우리가 가장 원하는 건 바로 earned media예요. 뭐 인터랙티브 광고도 가장 하고 싶은 게 earned media를 얻는 거겠죠. 어, 우리가 광고를 paid로 하고 또 owned media를 통해서 다양한 소식을 만들어냈다고 가정을 하죠. 소비자들이 너무 우리 메시지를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viral을 만들어 나가는 거죠. 무한히. 어, 이게 사실 ideal하고 뭐 이상적인 뭐 내용인데 어, 여러분도 뭐 경험했겠지만은 누가 어, 홈페이지에 가서 어떤 브랜드 자랑합니까? 거의 안 하죠. 예, 돈을 줘도 할까 말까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earned media 얻는 게 상당히 어렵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결과적으로 정리하면은 어, 아이엠씨 환경에서 매체 환경이 정말 복잡해졌고 이 복잡한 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 triple media라는 어, 신컨셉이 나왔고 이 신컨셉의 핵심은 바로 earned media를 어, 양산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이유는 earned media는 돈이 안 들어가요. 어, 그러니까 다행히 어떻게 보면은 어, 뭐 스타트업 같이 어, 광고 마케팅 예산이 부족한 분들에게 상당히 도움이 되는 거죠. 자, 여러 가지 뭐 보시면은 예, 디지털 마케팅이 막 성장을 하면서 소위 이야기한 플랫폼 생태계와 함께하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폰트가 좀 깨지긴 했는데 다양한 뭐 오티티들 그리고 쇼핑 플랫폼들 어, 이런 것들이 막 어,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 거죠. 이 플랫폼의 속성은 딱 그렇습니다. 일 등만 사는 겁니다. 일 등만. 그죠? 일 등만 살다 보니까 이 등인 것, 삼 등인 것들은 어, 당연히 죽어가는 거죠. 어, 예컨대 뭐 우버 그랬죠. 초기에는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가진 어, 그런 사업자가 없었습니다. 에어비앤비 그렇습니다. 뭐 공유 이런 뭐 주택 서비스 좀 있죠, 지금은. 어, 하지만 에어비앤비를 능가하기 쉽-, 쉽지 않습니다. 어, 전기차 다양한 브랜드가 만들고 있지만 전기차 이퀄 테슬라입니다. 그렇죠? 예, 비슷하죠. 어, 스포티파이처럼 이제 음악 서비스를 하는 플랫폼들 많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대명사는 어, 스포티파이죠. 어, 네이버 웹툰도 비슷합니다. 네이버 카카오 웹툰도 초기 선점에 강점을 누리고 있죠, 여전히. 예, 디지털 마케팅과 이커머스 이야기를 좀 하면요. 이 부분이 인터랙티브 광고와 좀 연관이 더 많이 되는데, 예, 과거엔 그랬습니다. 에, 마케팅 따로, 이런 이커머스 따로였습니다. 지금은 이커머스와 마케팅 그리고 인터랙티브 광고가 거의 비슷하게 연관이 됩니다. 에, 그 이유가 쇼핑 그 웹사이트를 검색하는 것 자체가 일종의 미디어 검색처럼 즐거움이 되어가고 있죠. 한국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을 이천이십이 년 삼월 기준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어, 쿠팡 십일 번가, G마켓, 어, 뭐 에이블리 이렇게 돼 있죠.
어, 사실 저는 어, 에이블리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흥미롭죠? 예, 오늘의 집도 음, 사실 저는 활용해 본 적이 없는데 어, 재밌습니다. 예, 그만큼 이 쇼핑 앱, 이커머스 사이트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예, 파편화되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자, 조금 더 가볼까요? 어, 아마 어, 여기에 이십 대가 많이 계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는데 어, 이십 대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은 단연 쿠팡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어, 플랫폼의 힘을 느낄 수 있죠. 에이블리 어, 재밌죠. 넘버 투가 됐고 무신사 넘버 쓰리입니다. 어, 지그재그 넘버 포, 그리고 올리브영이 들어가 있네요. 예, 재밌습니다. 흥미롭죠? 한국인 전체를 모수로 해서 이 통계를 보게 되면은 뭐, 어, 개연성이 있을 수 있는데 이십 대만 따로 딱 떼서 보게 되면 상당히 다릅니다. 이처럼 수많은 채널들이 생겨나고 있고 상거래 기능을 또 가지고 있고 어, 이것들이 세대별, 연령별로 정말 차이가 커지고 있다는 것을 우린 잘 모르고 있지만은 어, 벌써 근저에선 일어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어, 앞서서 뭐 여러 가지 변화들, 트리플 미디어, 아이엠씨, 그리고 플랫폼의 성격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예, 과거에는 그랬습니다. 어, 마케팅은 과학이어야 한다고 주장을 하는 사람이 많았어요. 근데 보면은 이 광고의 역사를 한번 볼 때 뭐 근대 광고의 역사가 한 백십 년, 백이십 년 정도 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역사 속에서 이 언제는 어, 사이언스, 어, 과학이 뜨고 어, 다른 때는 또 예술이 뜨고 이렇게 엎치락 뒤치락 해왔는데요. 마케팅 역사를 전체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예술과 과학의 갈등입니다. 또 이게 상승적인 역할을 이루고 있죠. 지금은 어, 뭐가 득세하고 있을까요? 네, 과학이 득세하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은 어, 최근에 주목받고 있죠. 얼마나 예술적인 콘텐츠가 마케팅 파워를 발휘하는지. 결과적으로 이 과학과 그리고 아트가 상승적 통합을 이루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죠. 보시면은 과학이라고 하면요, 어, 인터랙티브 광고에서 퍼포먼스 광고입니다. 어떻게 소비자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소비자에게 어, 성과 반응을 일으킬 수 있을지. 성과 반응이라고 하면 대부분 구매 반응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웹사이트 가면 계속 배너 뜨고 그리고 retargeting, 짜라다니는 광고들 나오고 그렇죠. 이게 퍼포먼스 광고입니다. 예, 보시면 브랜딩 광고가 있는데 이거는 뭐 우리가 생각하면 기업 광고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뭐 케이비, 어, 국민은행 뭐 이런 거 보면은 막 뭐 김연아가 나오기도 하고 뭐 갑자기 이미지만 나오다 끝나기도 하고 이렇죠. 현대카드 광고 같은 거 보면 기, 어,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이런 것들이 서로 관련이 좀 없이 따로 놀다가 이 상승적인 형태로 바뀌어가고 있는 게 요즘에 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콘텐츠 마케팅 뭐 이런 것들도 다 관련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도 그런 게 이 디지털 마케팅에서 가장 뭐 이천이십 년 이후로 조명받고 있는 게 바로 브랜드 콘텐츠입니다. 어, 재밌죠? 어, 혹시 뭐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예. 어, 마케팅 활동과 콘텐츠 만드는 활동이 동일하다고 얘기하는 상황까지도 생길 정도로 예, 마케팅에서 콘텐츠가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 삼성 사이트를 제가 캡처 받아왔는데 뉴스룸이라는 걸 운영하고 있어요. 어, 재밌죠? 어, 왜 이렇게 전자기기를 만드는 회사, 예, 전자회사가 뉴스룸을 운영하고 있을까? 궁금하죠? 엘지도 가봤습니다. 어, 라이브 엘지라고 엘지도 역시 뉴스룸을 운영하고 있죠. 재밌습니다. 어, 이제는 소비자들이 광고라는 이름으로 기존 광고의 방식으로 접근해서는 에, 흥미를 끌지 못하는 거죠. 삼성도 뉴스룸을 만들고 엘지도 뉴스룸을 만들어서 그만큼 고객들이 관심을 좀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흐름이 변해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물론 지금도 봐도 이 웹사이트 들어가면 약간 광고성이라고 볼 수 있고 자기 얘기만 한다고 느껴질 수가 있어요. 음, 두 사이트를 여러분이 한번 방문해 보시면은 예, 느낄 수 있을 텐데 전에보다 나아지고 있습니다. 예, 정말 진짜 광고 같지가 않다는 거죠. 예, 뭐 엘지 뉴스룸 보시면은 뭐 이렇게 해서 올레드 티비, 뭐 체험 오락실을 뭐 금성 오락실로 만들었다든지, 어, 최근에 엘지 로봇 산업 되게, 어, 어, 액티브하죠. 로봇에 어, 액티브한 로봇들 여러 가지 종류들. 어, 일반적인 소비자 입장에서도 이 로봇에 대해 궁금할 거예요. 아마 여러분 식당 가면 볼 수 있는 로봇들, 이거 어떻게 만들어질까, 어떻게 이것들이 내비게이션 할지 어, 상식으로서 또는 그냥 궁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런 경우에 이런 사이트를 보면은 마치 뉴스 사이트를 보는 것처럼 여러 가지 정보적 효용을, 어, 제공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사례를 좀 들어볼까요? 이 삼성전자가 여러 가지로 잘하고 있는데, 어, 삼성전자 반도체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상당히 흑역사를 갖고 있어요. 이 반도체를 만들다 보면은 모든 공장이 그렇지만은, 어, 폐수 방류 문제가 생기거든요. 아니면 폐수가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공정을 하면서 기기가 과열되기 때문에 예, 온수가 흘러가게 되는 어, 경향이 있죠. 아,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정화 시설이나 뭐 이제 냉동, 어, 장비들이 뭐 가공, 가동되고 있기는 한데, 예, 과거에 이런 문제 때문에 뭐 오염 물질이 방류되어서 예, 많은 사람들이 병을 앓았다. 사실 영화로도 만들어지기도 했었죠.
예, 근데 이 문제를 불식시키기 상당히 어려워요. 사실은 어, 기업의 이, 어, 이야기를 잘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요. 예, 과거에는 브랜드 뉴스를 발굴하는 정도 discover의 영역에 있었다면은 이제는 브랜드 뉴스를 창작하는 영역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중 사례가 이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옆에 어, 하천에 있는 수달이 나타났다라는 내용인데, 수달은 어, 아시겠지만 일급지에서만 사는 어, 천연 기념물입니다. 수달이 이 공장 옆에 산다는 것은 어, 아마도 이 공장의 물이 상당히 깨끗하다는 걸 반증하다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삼성전자는 어, 흥미롭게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습니다. 이 보시면은 제가 플레이 하겠지만 상당히 이게 퀄리티 있는 다큐멘터리예요. 어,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어, 이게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광고의 역할에서 삼성전자 공장 옆에 수달이 삽니다라고 인쇄 광고나 아니면 디지털 광고를 했다고 했을 때 소비자가 믿지 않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번에는 이게 다큐멘터리를 만들다 보니까 내용도 상당히 알차고 재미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당연히 이 삼성전자에 대한 조금 더 호의적인 어, 이런 어, 뭐 어, 태도를 가지고 있, 있게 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어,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이 내려앉는 도시의 밤. 도심 속 하천은 고요하기만 한데 여기 밤이 되면 활동을 시작하는 이들이 있다? 어, 어 깜짝이야. 아, 너희들이었구나. 아, 여기 새로운 친구가 왔다던데. 나도 소문을 들었어. 아주 무서운 녀석이라던데. 등장만으로도 큰 파장을 몰고 온 녀석의 정체가 궁금하다. 이곳은 용인부터 평택까지 경기 남부를 흐르는 총 길이 십오 킬로미터의 국가하천 오산천. 이곳에 얼마 전부터 수상한 생명체가 출현하기 시작했다.
배설물 있네. 발자국들.
오산천 곳곳에 흔적을 남긴 녀석. 과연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지는데 아무 소득이 없다 싶던 찰나, 오! 뭔가 움직임이 보인다. 근데 저 녀석 동글동글한 얼굴에 눈까지. 하면서 봐, 자세히 보니 수달처럼 생겼는데 이 수달 맞죠?
몸 자체가 그 수달의 전형적인 모습이 맞습니다. 어, 도심에도 불구하고 이 수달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특별한 어, 케이스고.
천연기념물 삼백삼십 호로 지정된 수달은 먹이가 풍부하고 깨끗한 하천에만 서식하는 희귀한 야생동물로 수달이 사는 곳은 수질과 생태적 건강성이 매우 우수하다는 말씀.
하지만 오산천의 수달이 돌아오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데.
냄새 엄청나고 여기 나오질 않았어요.
요즘에는 너무 깨끗하고 환경도 산책하기 딱 좋은 환경이에요.
그렇다면 오산천은 어떻게 깨끗한 하천으로 변신할 수 있었을까? 하천의 수질이 좋아지기 위해 필요한 기본적인 요소는 풍부한 수량, 그리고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법. 오산천 수질 개선에 숨겨진 이유를 찾아 물길을 거슬러 올라가 보자. 숨가쁘게 달려 도착한 오산천 상류. 그런데 오, 큰 공장 옆에서 물이 콸콸 쏟아지는 게 어째 불안한데? 저거 괜찮은 거 맞나요?
네, 괜찮습니다. 저희 반도체 공정에서 사용한 모든 물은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깨끗하게 정화해서 자연으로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라인이 있는 기흥사업장은 하절기 기준 매일 사만
네, 상당히 재미있죠. 어, 이처럼 삼성전자조차도 이렇게 콘텐츠를 만들고 있고, 아직은 뭐 이제 여러분이 어, 주요 방송사에서 보는 콘텐츠의 역량까지 미치지 못하고 있어서요. 어, 그렇다 과거에 비교하면 상당히 뭐 웰메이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조금 더 조, 어, 흥미로운 사례를 한번 가볼까요? 어, 여러분이 간간히 마신 레드불 있죠. 이게 뭐 보면은 어, 고카페인 음료예요. 어, 아마 박카스 맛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사실 저도 얘기를 들었는데 우리 레드불에 들어가는 재료가 어, 한국에서 만들어진다는 얘기가 있죠. 어, 타우린이 주가 된다고 얘기를 보통 하는데요. 어, 본론 들어가면은 레드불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우리는 어, 뭐 음료 회사가 아니다. 예, 콘텐츠를 만들다 보니 음료를 만드는 회사다. 뭐 이렇게 뭐 혁신적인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제 그렇습니다. 레드불이라는 게 뭐 비슷한 음료가 상당히 많아요. 맛도 비슷합니다. 박카스 얘기 드렸는데요. 어, 레드불 같은 경우에는 이 마케팅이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그도 그런 게 일반적인 광고의 방법을 따르지 않죠. 예, 물론 약간 활용하고 있지만요. 대부분 이 owned media로 활용합니다. 아니면 스포츠 스폰서십 같이 예, 간접적인 브랜드 노출 중심으로 가고 있는데요. 어, 레드불 미디어 하우스를 여러분이 아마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은 찾을 수 있을 텐데요. 어, 레드불 같은 경우에는 대형 스포츠 이벤트를 적극적으로 후원하고 있습니다. 예, 스포츠도 대부분 상당히 뭐 이렇게 뭐 익스트림 스포츠라고 볼 수 있는 것 있잖아요. 뭐 이게 오토바이를 탄다든지 우주에서 뛰어내린다든지 아, 이런 것들 중심으로 후원을 하고 있고, 예, 그러다 보니까 레드불 하우스 자체에 들어가면은 미디어 하우스에 들어가면 상당히 재밌는 콘텐츠가 많습니다. 예, 그리고 이 사실 레드불에 대해 팬도 상당히 많아지고 있는 거죠.
어, 레드불의 브랜드 그 personality, 브랜드 성격 자체가 어, extreme 스포츠랑 잘 맞죠. 예, 레드불이 가지고 있는 어, 어, 뭐 이렇게 뭐 너에게 날개를 달아줄게 뭐 이런 슬로건도 있는데, 예, 이처럼 어, 여러분이 꿈을 이뤄가는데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데 힘이 되는 게 레드불이라는 브랜드 컨셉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extreme 스포츠가 잘 맞고 실제 이거를 방송국 형태처럼 잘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